네, 지금 저희는 여리고성 사역에 나와 있습니다. 어머, 목사님 안녕하세요.
아, 전화할 일이 있어서.
네. 할렐루야, 글로벌 홈처치의 홍혜선 선교사.
피터배 목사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가정교회가 오픈한 지 몇 년째 되는 날이죠?
칠 년이죠.
칠 년이 팔 년 아닌가요?
아, 좋은 질문이십니다.
칠 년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목사님 말씀 맞습니다. 가정, 우리 가정교회가 세워진 지 칠 년 되는, 어, 우리 결혼 기념일이자, 어, 목사님 조금 더 이쪽으로 와주세요. 어, 제, 주님께서 가정교회 문을 여신 날이죠. 저희들 통해서. 저희가 그, 어, 결혼식 했을 때도 그 그리스에서 거기 너무 더워가지고 여름이었는데, 그죠? 너무 더워가지고 저희가 사람들이 거기는 새벽에 나오더라고요. 그죠? 새벽에 사람들 나올 때 그때 주님께서 얘기하신 대로, 네, 그 우리가 문 닫은 교회 앞에서 주님 앞에서 진짜 결혼식을 했는데 거기에, 어, 그리스의 그 시민들이 막 축하해주고 그랬었어요.
저녁 좀 늦게 나왔죠. 음,
그죠?
음,
거기는 막 저녁 때 새벽 때 막 나오더라고요.
음, 음,
더우니까. 오늘 여리고성 사역을 오늘은, 오늘은 이제 결혼기념 날이니까 이제 쉬려고 딱 그랬더니 주님이 딱 성령 불세를 주시면서 어, 여리고 사역 나가야 된다 그러시더라고요.
음,
왜냐면 교회가, 가정교회가 오픈한 날이잖아요. 그죠?
음, 그럼요.
어? 가정, 네. 여기, 여기 좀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가정교회가 오픈한 날이니까 주님이 더더더 주의 일을 시키고 싶으셔가지고요. 오늘은 여기 또 다른 데 와가지고, 어, 이 빌딩에 오늘도 막 어마어마하게 많이 관광객들이 왔더라고요. 여기에 온 사람들, 그죠? 또 이, 이 건물에 있는 흑암체를 꺾는 기도 하면서 했는데, 전에 여기 한 번 와서 꺾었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목사님하고. 근데 오늘 두 번째인데, 전보다는 조금 나아진 분위기라고나 할까요? 그죠? 우리가 계속해서 이쪽에 흑암도 꺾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음,
그죠, 목사님?
네,
오늘 이건 여리고성 사역을 하면서 동시에 주님이 부부 이야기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라 그러셨어요. 부부 이야기.
음,
어, 변 목사님은 부부라고 한다면 어떤, 물론 하실 얘기가 많고 우리 전에 부부 성령 잔치에서 좀 다뤘던 적이 있기는 한데요.
음.
어, 부부 이야기라고 한다면 어떤 이야기를 좀 우리 목사님은 좀 해주고 싶으신가요? 우리 Global Home Church 가족들한테. 부부 이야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된다고 한다면.
어, 주님이 주시는 부분이 사람은 어, 사랑하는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고.
네. 믿음의 대상이 아니다.
네, 그래서 믿음은 뭔가 이렇게 어, 믿음을 가지고 바라고 이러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사람은 그냥 예, 사랑을 주는 대상이고 사랑을 또 받으려고도 하지 말으라는 거예요.
완벽하고. 네.
그냥 사람을 사랑을 주는 대상이라는 거죠.
네.
어, 그런 거지. 뭐 믿음으로 뭘 바라거나 믿음의 대상이 아닌데 뭘 바라거나 또 사랑도 또 준 만큼 받는다고 생각하지 말라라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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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준 만큼 받아야 된다라는 계산을 하지 말라 이거죠.
예, 왜냐하면 그게 묶임이 된다는 거예요.
네. 음.
묶임이 있으면 또 고통이 오잖아요. 나 이렇게 해줬는데 왜 나는 나한테 이렇게 안 해줘?
네. 음.
어, 이런 거죠.
네.
어, 그래서 뭐 이렇게 그 기대 주는 거에 대해서 주, 주고 나서 잊어버리는 거예요.
음. 음.
이거 내 힘으로 한 것도 아니야. 주는 것도 예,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해드리는 거고, 그리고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사랑을 준 것도. 네.
남는 게 없는 거야.
남는 게 없.
내 의가 안 남는 거예요. 그래야 부부가 건강해요.
내 의라는 거가 어떤 건가요?
뭔가 어, 내가 한 만큼 그게 내 의가 쌓이는 거죠.
내가 의롭다고 생각하는 거, 좋다고 생각하는 거.
내가, 어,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했다.
음.
이런 부분들.
아, 내가 이렇게 했어.
음, 그게 이게 없어져야 되는데 없어지질 않으면 내 의가 돼서 남는 거예요.
음, 내가 내 남편한테, 아내한테 이런 거 했어. 그게 내 의가 된다 이거죠.
어, 그렇죠.
내가 좋다라고 내 의, 의로운 행동.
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저 사람 나 이렇게 해줘야 되고 저 사람한테 내가 사랑을 받아야 내가 행복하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음.
뭐냐면 우리는 already 크리스찬 부부로 말하, 말하자면 우리는 이미 행복한 사람인 거예요.
음. 네. 음.
주님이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주님의 사랑 우리 표현해 주셨기 때문에 그 사랑 우리는 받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더 이상 다른 인간들한테 사랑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음. 네. 네. 음.
안 받아도 우리는 너무 행복한 존재 그 자체라는 거예요.
음. 네.
아니, 생각해보세요. 우주 만물을, 아니, 왜냐면, 왜냐면 이게 저 음악 소리가 커가지고, 그리고 이게, <laughs> 아, 싸우는 걸로 알고 있죠.
소리는 안 지르셔도 돼요. 목사님 약간 화난 것 같으세요. 네. 남들이 알면 아, 저 부부가 싸우는구나. 그렇게 왜 소리를 이렇게 지르냐.
다른 이제 테이블에선. 그래서 그나마 이게 있어서 싸우지 않는 걸로 이렇게 이해는 하겠지만, 하여간에 목소리가 잘 안 들릴까봐 하는데, 그, 그래서 잊어버렸어요.
<laughs> 예. 우리 청취자들도 좀 보-, 봐주면서 얘기해 주세요.
아, 우리 저, 네, 어딜 봐야, 하여간 저기, 제 얼굴을 보나요?
네, 네, 여기.
네, 안녕하세요.
네, 눈을 보시면 돼요.
네, 피로베라고 해요.
네.
그래가지고, 우리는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서 행복하고 불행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아,
우리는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서 행복하고 불행한 존재가 아니에요. 주님이 피값 주고 사신 주님의 사랑을 십자가에서 표현한, 우리는 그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 사람이 날 준 대로 행복 안 해, 사랑 안 해줘? 그건 저 사람의 영적 문제죠. 저 사람이 주님하고 풀어야 될 부분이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부분이고, 어, 그, 그래서 우리가 속고 있는 거예요.
음, 내가 속상해야 될 부분이 아니고요. 네.
근데 그게 가장 잘 그 가정에서 실현할 수 있어요. 얼만큼 내가 잘 속고 있는지, 저 사람의 태도에 따라서 내가 불행과 행복이 결정된다는 건 내가 속고 있구나 라는 거를 자꾸 이렇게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 음. 음. 행복의 기준이 내 아내나 남편이 아니다.
하나님이. 아니죠.
아니다.
자식도 아니고 부모도 아니고 하나님과 나하고 벌써 행복한 사람이고, 그들이 나에게 대하는 태도는 사람이 어디 뭐 완벽한 사람 없잖아요.
자식도 아니다. 아멘. 음? 없죠.
다 아담의 자손으로 그 사람도 상처가 있고 이런 여러 가지 부분 때문에 서로 사랑해야 되는 관계에서 못한다는 것은 어, 직, 직접 주님을 찾아가야 되는 어, 그런 어, 주님과의 풀어야 될 부분, 우리는 제사장 역할을 해주고 중보해 준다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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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저희는 해주고 바라지 않아요.
음. 음.
그러면 내 의가 안 쌓이고 고통이 하나도 없어요.
맞아요.
어, 해주면 너무 감사한 거야.
네.
와, thank you.
네.
그냥 받는 거예요. 옛날에는 저는 이렇게 감사하다는 얘기를 못했어요.
네.
부담이 되는 거야. 내가 또 해줘야 되는.
음.
감사는 한데 이게 빚이 되는 거예요.
네. 음.
채무를 이행해야 되는.
아, 누군가가 뭘 잘해줬을 때가 감사하다고 하면 뭐 갚아줘야만 한다는 생각이 들 수가 있었다 이거죠.
어, 근데, 어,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이제 그런 거에서 내가 해줘도 잊어버리고 받아도 해줄 거 없고, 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주님께 여쭤봐서 주님이 하라 그러면 하시, 하고, 그런 마음 안 주시면 안 해도 되고,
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내가 좋아서 하는 거지, 내가 좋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 뭐 남는 게 없어요.
네. 네. 음. 음.
그게 부부 생활이 더 건강하고 오래가고 재밌어요.
음. 음. 맞아요.
어, 억지로 뭐 우리가 뭐 이렇게 남들 보이고자 할 필요도 없고, 아니 우리가 삶을 행복하게 사는 게 주님이 원하는 건데 남들한테 보여주는 삶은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음. 네. 네.
하나님 앞에서 그냥 있는 그대로 모습으로 어, 나간다는 거.
네. 네.
그게 가정에서 계속적으로 주님이 우리를 훈련시켜 나가신다는 거죠.
음.
음,
어, 배영선생님 말씀 들으면서 저한테 딱 빛을 비춰주신 부분이 뭐가 있냐면 주님께서 어, 아담과 하와는 처음에 금실이 참 좋았었다라는 걸 우리가 이제 그때 창세기 공부할 때 그때 합동 시간이었나? 하나님과 통하는 클래스인가? 주님이 이제 얘기해 주셨었거든요. 둘의 묶임이 있었다고. 혼의 묶임이 아담하고 하와가.
음,
묶임이라는 건 뭐냐면 혼의 묶임, 소울 타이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그 인간과 인간이 묶여 있어서 서로 의지와 생각과 감정이 코드가 맞아서 딱 묶여 있어가지고 다른 게 들어갈 자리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거 먹으면 정녕 죽는다, 이 선악과 먹으면 정녕 죽는다 하셨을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구멍이 없는 거예요.
음,
남아있을 구멍이 없고 자리가 없고 아내와 남편이 그냥 딱 친하고 너무 사이좋고 아내 말이 너무 중요하고 남편 말이 더 중요하니까
음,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선악과 먹으면 정녕 죽는다라는 말씀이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음,
아내가 말한 게 더 와닿고 더 중요한 거예요. 묶여 있으니까.
음,
어?
음,
그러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아담한테 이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you surely die 했는데도 아내가 어 이거 봐, 만졌는데도 먹었는데 안 죽잖아. 뱀 앞에서 유혹받고서 그리고 당신도 먹어봐 하고 줬을 때 여보 이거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에 위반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는 거고 배반하게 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 라고 얘기가 안 되고 그냥 딱 거기에 묶여 있으니까 그냥 아내 말만 딱 들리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주님이 니네가 아내한테 또는 남편한테, 지금 우리 부부 이야기니까 자식들이나 부모님 이야기는 빼고 부부 얘기만 한번 해보자고요.
음,
너희가 아내한테, 아내로 하여금 행복해지려고 그러고 남편으로 하여금 행복해지려고 하면 그게 혼의 묶임이 돼가지고, 왜?
음,
네 세상이 남편 세상이 되는 거야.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세상은 남편 안에서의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거고, 내, 내, 나라는 남편이 내 아내로 하여금 행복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세, 내 세상이 아내 세상이 내 세상이 되는 거예요. 어?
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세상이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영적인 세, 세계가 들어갈 수가 없어서 하나님의 말씀도 기억도 안 나고 별로 중요하게 느껴지지 않고, 그래서 주님이 이러시는 거예요.
음,
갇히게 된대요.
음,
왜 독안에 든 쥐라 그러죠.
음,
이게 그냥 도가 딱 그냥 갇히는 거예요, 거기에.
음,
응? 왜냐면 나는 남편을 통해서 내가 행복해져야 돼라고 생각하고 있고, 나는 내 아내를 통해서 행복해져야 돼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미 남편과 아내라는 그런 틀 안에 박혀있는 독안에 든 쥐처럼 다른 세계가 안 들리고 안 보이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남편의 부족한 걸 봤을 때도 막 지적질이 되고, 아내의 부족한 걸 봤을 때도 막 지적질이 되는 거예요.
음,
주님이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이 어, 내가 너, 너희들의 정녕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안에서 결혼을 했다면, 어?
음, 음,
가정에서도 하나님을 왕으로 모셔야 된다. 가정에서도 성령님을 왕으로 모셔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왕으로 모셔서, 그죠?
음, 음, 음,
거기 인도를 받고 같이 가는 것이지,
음,
이, 이미 내 행복은 남편한테 달려있어. 내 행복은 아내한테 달려있어.
음.
아내가 나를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내가 행복해.
아니, 아니, 아니 돼요.
남편이 나를, 어, 남편이 나한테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내 행복이 자, 좌지우지되라는 가치관을 갖고 있으면 이미 하나님이 개입할 자리가 없으시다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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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는,
불행의 시작이 거기서 오죠.
네, 어, 저하고 배 목사님은 하나님 명령으로 매일매일 사니까 하나님 이렇게 하라고 하셨다 하고 우리가 기도 둘이 같이 해서 받으면 그거대로 하니까 뭐 서로 불평할 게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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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불평할 게 없고, 이런 사역에 있어서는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이런 거에 있어서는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음,
이런 거에 있어서는 우리가 뭐가 힘이 드나요? 뭐 이러면서 그걸 같이 모든 게 기도 제목으로 올려드리니까 당신이 잘못해서 당신이 잘못해서가 아니라 탓하는 게 아니라 그냥 기도 제목으로 그냥 올려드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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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주님하고 같이 사는 거니까.
음,
어, 그래서 우리 부부 이야기를 주님이 하라고 하셨는데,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부부로서, 부부로서, 어, 행복할 수 있는 길은요, 무엇이냐면은
음, 음, 음,
남편의 아내의 부족한 점을 내가 보고 그것을 지적질하는 게 아니고요.
음,
아, 남편이 이게 힘들구나, 아내가 이게 힘들구나. 기도로 계속 서로 올려드리는 거예요.
음,
그게 이제 말하자면 어, 제사를 드리는 거죠. 하나님께.
음,
하나님 앞에 부, 그 힘든 부분을 태워드리는 거예요.
음,
어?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런 게 힘들다고 이런 성령으로 이런 부분을 치유해 주시고 이 부분을 성령님께서 도와달라고.
음, 음, 음,
근데 그게 주님이 이러시더라고요. 너희가 주님 앞에서 희생을 하면 할수록 너희들의 부부가 사이가 좋아진다 이러시는 거예요.
음, 음,
요즘에 우리 글로벌 처치의 우리 학생들, 전도자들 보면은 가정 쓰는 거 보면은 남편하고 너무 좋아지고 관계가, 그죠?
음, 음,
남편분하고 같이 설, 우리 설교도 듣고 남편도 막 이해를 하시고 같이 웃으시고.
음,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주님을 위해서 희생을 하기 때문에 그런 복을 주시는 거예요. 어떤 희생이냐?
음,
보는 사람들마다 진심으로 기도해주고 왕같은 제사장 역할을 해주고 회개하면서, 그죠?
음,
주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거에 관심이 있으면요, 부부가 좀 껄끄러웠던 부부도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좌지우지 흔드시는 창조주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남편, 여러분의 아내의 마음을 녹이시는 건 시간 문제예요.
음,
일도 아니죠.
음, 음,
그죠? 어, 부부 이야기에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남편이 너희의 왕이 될 수 없고 주인 될 수 없고 아내가 너희의, 그죠? 주인 될 수 없다. 하나님만이 주인이고 하나님이 리더가 돼야 된다. 성령님이 리더가 돼야 된다. 근데 그 리더를 무시하고 아내의 목소리가 커지고 남편의 목소리가 커지면 성령님의 목소리가 작아지고 아내의, 남편의 또는 그렇게 되면 집안이 이제 행복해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음, 음,
어, 우리는 가정이라는 걸 통해서 거듭나는 것이죠. 근데 그 안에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는 것이죠.
음,
그 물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말씀, 그죠?
음, 음,
성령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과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마치 흙을 도자기를 만들어서 토기를 만들어서 성령, 그러니까 불로 굽듯이 성령 불로 계속 우리를 구워주시면 아주 빛이 나는 거잖아요.
음, 음,
예수님의 빛, 샤키나의 영광 얘기해 주셨는데 하나님의 영광 이제 나는데 그게 이제 가정서부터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여러분 중에 이럴 거예요. 어, 나는 처음서부터 미안하지만 불신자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음,
뭣도 모르고 예수님 안 믿는 사람하고 결혼했는데 그럼 나는 어떡합니까? 어, 사도 바울이 얘기했잖아요. 어, 그 사람이 혹시나 당신으로 인해서 거룩해질 수 있지, 있을지도 모르지 않냐. 그러니까 기도를 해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특히 요즘 젊은이들은 이게 사귀다가 아, 좀 뭐가 안 맞으면 헤어지고 뭐가 안 맞으면 헤어지고 그걸 계속 반복하나 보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더 더 더 더 이제 상처를 받는 것이죠. 요즘 젊은이들 그런 어떤 드라마나 이런 거 좀 보면 굉장히 사귀었다가 헤어지고 사귀었다가 헤어지고 그러면서 더 상처를 받는 거예요.
음,
근데 어, 오죽하면 그 작가가 어, 남자만 바라보고 여자만 바라보는 게 그것이 우상이라는 거를 표현을 쉽게 하기 위해서 대사 중에 이런 걸 넣더라고요. 너 나 사랑해줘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 그 여자 주인공이 남자 주인공한테 야 나를 추앙해 이러더라고요. Worship me, 영어로는 나를 찬양해, 나를 worship해, 나를 경배해, 나를 추앙해 이런 대사를 넣었어요. 근데 그것은 무슨 얘기냐면 영적으로 봤을 때 이제 내가 이성으로 하여금 행복해지고 싶다라는 거가 그 이성이 내 우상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걸 그런 식으로 대사를 표현을 했더라고요.
음,
저도 옛날에는 남자가 우상일 때는 저 남자가 나한테 관심을 가져주면 너무 행복하고, 저 남자가 나한테 이쁘다 그러면 너무 행복하고, 저 남자가 나한테 어 너 뭐 뭐 요리 잘한다, 뭐 잘한다, 공부 잘한다, 뭐 잘한다 칭찬해주면 너무 행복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면 행복하고 했는데 그 근데 내가 만약 원하는 대로 안 해줬다? 그럼 그때부터 불행이 시작되는 거예요. 행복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가짜죠. 그거는 행복이 아니죠. 그거는 어, 마귀가 마귀가 갖다 주는 그거는 속임수예요.
음,
우리 인간은 창조주 때문에 행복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야, 성령님을 만나야 행복해지거든요. 그리고 그 사람을 품을 수 있는 그릇으로 커가, 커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가정에 성령님을 초대해야 이 내 남편, 내 아내를 품을 수 있는 그릇으로 enlarge, 사이즈가 커져요.
음,
점점 점점 성령님을 모시고 살아야. 근데 하나라도 내 맘대로 해버리죠.
음,
성령님의 뜻대로 안, 해, 안 하고 남편이나 아내 뜻대로 해버리잖아요. 그럼 내가 내 상대방 배우자를 품을 수 있는 그 그릇이 커지질 못해요.
음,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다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야 내가 내 아내의 부족한 거, 내 남편 부족한 거를 이렇게 안아줄 수 있는, 감싸줘서 그걸 기도로 올릴 수 있는 그 그릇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음, 음, 음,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성령님과 함께 이 부부 생활이라는 게, 그죠?
음, 음,
가야 되는 것이고, 가정이 있는 사람들의 장점은 더 빨리 성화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성령으로. 왜?
음,
내 잘못을 상대방이 얘기해 주거든요.
음,
당신 이런 거 이런 거 있다. 왜 이러냐 얘기를 할 때, 아, 내가 그런 거 있었나?
음,
혼자 살 때는 내가 굉장히 괜찮은 것 같고, 혼자 살 때는 되게 완벽한 사람 같아요.
음,
그때 같이 살아보면, 아, 내가 이런 게 부족한 게 있고, 아, 상대방이 내 배우자가 이런 게 장점이 있구나. 내가 없는 이런 장점이 있고, 이러면서 나 자신을 볼 수 있는 거울이 되는 것이죠.
음, 음. 만약에 가정이 없는 사람들은 또 교회 안에서 또 자기의 또 그런 걸 볼 수 있게 해주시고, 아니면 또 가정과 비슷한 또 그런 음, 그런 것들을 허락을 하셔서 나를 자꾸 보게 하시는 거죠.
네. 또 주님 말씀하십니다.
음,
요즘 가정을 흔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돈 문제 때문에 가정을 많이 흔드는데 경제적인 문제.
음,
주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전에도 우리 경, 신앙과 경제에서 주님 가르쳐 주신 것처럼 크리스찬들은 예수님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세상과 정말 하늘과 이 땅이 연결되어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죽고 나서의 인생 내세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세 경제를 쌓는 걸 여기서 부부가 같이 해야지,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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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이 해야지. 여기서만 집중해서 보는 거는 그 진짜 크리스천이 아니라는 거.
음,
그래서 그 가정의 부부 이야기 안에는 함께 내세의 경제를 생각할 수 있는, 그죠?
음, 음, 음,
내세를 위해서 하늘나라의 보화를 쌓는
음,
작은 일부터 성령님의 인도받아 시작할 때에 그 문이 열리거든요.
음.
그리고 어, 되게 그야말로 어, 내, 나, 내 배우자가 나보다 훨씬 낫다라고 느껴지는 은혜를 받아요. 저는 배 목사님하고 이렇게 배 목사님의 와이프로서, 배 목사님의 사모로서, 그죠? 같은 동역자로서 살면서 와, 진짜 배 목사님은 하나님이 이래서 이뻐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래서 사랑하시는구나, 어, 이런 게 이런 게 너무 난 정말 저런 게 없는데 배 목사님 대단하다 대단하다. 전 그런 게 더 더 더 더 이렇게 깨닫게 하시고 이렇게 알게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아, 정말요?
네.
네, 그렇군요.
네.
음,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그래요.
음,
그러면 오늘 우리, 어, 우리 부부교회가 열, 열게 된, 이제 가정교회가 열게 된 십, 아, 칠 주년인데, 또 주님께서 우리 글로벌 홈처치를 우리 가정교회를 통해서, 그죠?
음, 가정교회. 음, 음,
글로벌 홈처치를 또 탄생하게 하셨고, 그 안에는 또 수많은 우리, 그죠? 가정교회들이 있고, 앞으로 또 장래 가정교회들이 있지요.
음,
어, 오늘도 이 빌딩에 있는 사람들, 오늘 만나는 사람들, 오늘 스쳐간 영혼들, 어, 그들도, 그 가족들도 죽기 전에 예수 믿고 회개해서 칙받지 않고 천국 가시는 기회를 주님 주시길 바라나이다. 이 빌딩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덮어주시고, 우리 글로벌 홈처치 가족들, 또 특히 오늘 앞으로 부부가 될 분들, 또 지금 부부인 분들, 그죠?
아멘. 음, 음,
어, 또는 옛날에 어떤 배우자가 있었는데 지금은 뭐, 그죠? 싱글이 됐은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음,
어, 그동안에 이성으로, 이성한테 받은 상처 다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치유받기를 기도하고요.
음, 음, 아멘.
또 나머지 인생 주님의 인도대로, 어, 이제는 내가 이성 때문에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성과 함께 하늘나라의 경제를 쌓으면서, 내세 경제를 쌓으면서, 어, 내가 부족한 부분을 내 배우자, 그죠? 배우자와 함께 성령님을 통해서 그러니까 점점 성화되는 연습을 하는 연습장이라는 거, 그리고 서로의 부족한 점을 봤을 때 기도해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축복의 장소, 성화가 될 수 있는 장소가 바로 부부 이야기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오늘 알려드리면서 오늘 여리고성 사역 그리고 부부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배 목사님 나누실 이야기 있나요?
아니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나죠.
사랑.
김병원입니다. 사랑.